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좋은 의사는 누굽니까? 친절한 의사? 수술 잘하는 의사? 아니면 진료를 신속하게 하는 의사? 의사가 아무리 친절하고 수술 잘하고 진료를 신속하게 하면 뭐합니까? 병원 갈 돈 없는 사람에게는 다 쓸모없는 내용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최고의 의사, 의료비를 대폭 감면해주는 차상위 본인 부담 경감 대상자 지원 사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내용 기대되신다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복지를 쏙쏙 짚어주는 남자 복동입니다. 오늘은 차상위 계층 중에서도 차상위 본인 부담 경감 대상자 지원 사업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차상위 본인 부담 경감 대상자, 이름이 너무 길죠? 지금부터 줄여서 차본이라고 지칭할게요. 현장에서 재산상 문제 등으로 기초수급자는 해당되지 않는데 생활이 어렵고 의료 혜택이 필요한 분에게는 이 차본 사업을 많이 연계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40살이 조금 넘는 시점부터는 몸이 조금씩 아프기 시작하고 때문에 생활이 어려운 분들은 복지에 대한 관심이 많을 텐데요. 의료 혜택을 직접적으로 받을 수 있는 이 차본 사업에 40대 이상 내담자들이 많은 관심과 만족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본 사업에 내담자들의 관심이 큰 이유는 다른 복지 제도들과 비교될 만한 또 다른 장점이 있기 때문인데요. 바로 기본 재산액이 기초생활보장이나 다른 차상위 제도보다 거의 2배가 높은 1억 3,500만 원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바꿔보면 집이 있거나 금융재산이 어느 정도 있어도 차본 사업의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말과 같은데요. 그렇다면 이 차본 대상자로 선정이 되면 과연 어떤 혜택을 받게 되는 걸까요? 차상위 본인 부담 경감 대상자 사업의 혜택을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일반적으로 1차, 2차 병원 외래진료비 본인 부담금이 1,000원 아니면 1,500원으로 고정이 됩니다. 약국 조제비 본인 부담금 1,000원 미만 고정, 3차 병원 외래진료비, CT, MRI 등 검사의 총액, 입원 비용 등은 총액의 14%만 자부담하면 되는 혜택을 받습니다. 두 번째, 지역건강보험료가 면제가 됩니다. 세 번째, 전기요금, 도시가스요금, 휴대폰 요금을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문화누리카드를 발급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정부 양곡 신청이 가능합니다. 여섯 번째, 차상위 증명서 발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타 차상위로서의 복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실 1번, 2번만 보더라도 굉장히 만족도가 클 것이라는 것이 예상이 될 겁니다. 이유는 의료 강국인 대한민국에서 의료복지 혜택을 받고 있다는 것 자체가 앞으로의 노후 생활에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는 생각 때문이겠죠. 그렇다면 이 차본 사업은 과연 어떤 사람들이 신청 가능하고 또한 신청 방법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차본 사업은 저소득 가정을 위한 선별적 복지입니다. 때문에 위 세 가지 요건 모두 충족되어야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신청 가구의 소득 인정액이 선정 기준에 적합해야 합니다. 두 번째, 신청인이 만 18세 미만이거나 만성질환, 희귀난치성 질환, 중증질환 중 하나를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 신청인의 부양 의무자가 부양 능력이 없어야 합니다. 1번부터 하나씩 간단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신청 가구의 소득 인정액이 차본 선정 기준에 맞아야 하는데요. 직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일반적으로 일반 재산과 금융재산의 합이 1억 3,500만 원이 되지 않고 자동차를 가지고 있지 않거나 보유해도 되는 기준의 자동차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가구 소득이 위 기준 이하일 때 차본 신청이 가능합니다. 2번은 신청인이 만 18세 미만이거나 만성질환, 희귀난치성 질환, 중증질환 중 하나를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기초생활보장은 가구 단위의 보장이지만 차본은 대상자 단위로 보장을 합니다. 때문에 가구원 중에서도 2번의 내용 해당자에 한하여 신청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싫어하는 기준이 하나 있죠. 바로 3번 신청인의 부양 의무자가 부양 능력이 없어야 합니다. 차본 제도에서는 안타깝지만 부양 의무자 기준이 도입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기초생활보장제도와 다른 점은 부양 의무자의 재산을 조사하지 않고 오로지 소득으로만 부양 유무를 결정한다는 것인데요. 따라서 신청할 때 부양 의무자에게 서류를 따로 받지 않아도 되어 서류 준비가 간단합니다. 부양 의무자 가구의 소득 기준은 다음과 같으며 해당 기준이 충족될 때는 차본 신청이 가능합니다. 자, 자신이 위에 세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한다. 그러면 관할 행정복지센터에 내방하여 꼭 차본 사업 신청 안내를 받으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신청 서류가 무엇이 필요한지, 신청 방법은 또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차본 기준에 대한 또 다른 세세한 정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본 사업 신청에 필요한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사회보장급여 제공 신청서, 금융정보 제공 동의서, 소득재산신고서, 주거지 소명자료, 일반 진단서, 이거나 희귀난치성 질환 건강보험 산정특례 등록 신청서, 아니면 중증질환자 건강보험 산정특례 등록 신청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통장 사본 및 신분증. 서류는 영상 본문 링크에 첨부해 두었습니다. 작성 방법은 우리 채널 컨셉대로 영상 맨 마지막에 있으니 참고하시고 미리 서류를 구비하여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신청 서류 중에 꼭 유의해야 할 사항이 하나 있는데요.
만성질환자는 본인이 만성질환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일반 진단서를 제출해야 하는데, 일반 진단서상 의사 소견란에 필히 본 환자는 상기 질병으로 6개월 이상 진료가 필요하다. 이 6개월이라는 단어가 내용에 꼭 들어가야 한다는 점 명심하셔야 됩니다. 물론 당뇨나 고혈압 등 의료급여에서 정하는 10개 고시질환은 해당 단어가 없더라도 만성질환으로 인정을 해줍니다만 서류 보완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으니 이왕 발급받을 때 병원 전문의에게 해당 내용으로 진단서를 발급해달라고 꼭 말씀하세요. 그럼 차본 사업은 어디서 신청이 가능할까요? 차본 사업은 다른 복지제도와 달리 복지로를 통한 온라인 신청이 불가합니다. 오로지 등본상 주소지 관할 행정복지센터에 내방하여 신청이 가능하오니 기준이 되는 분은 서류를 구비하여 관할 행정복지센터에 내방하시기 바랍니다. 자, 전반적인 차본 서비스에 대한 설명 드렸고, 이제부터는 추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은 세세한 부분 몇 가지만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세한 설명이 필요할 것 같은 첫 번째, 의료 지원에 대한 내용입니다. 차본 사업에서 제시하고 있는 의료 지원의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보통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고 영수증을 보시면 건강보험 적용받은 뒤에 본인 부담금을 우리가 내게 되죠. 일반적으로 병원에 가서 이용하는 보통의 진료, 검사, 수술 및 약국에서 처방전을 통한 조제 등을 요양급여라고 칭하는데요. 이 요양급여에 해당하는 부분은 차본 혜택에서 추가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다른 말로 비보험에 대한 급여는 차본 사업에서 혜택 적용이 안됩니다. 비보험 요양급여의 내용 전문은 복지를 쉽게 알자 공식 카페에 업로드 해두었으니 전문이 궁금하시다면 카페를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세한 설명이 필요할 것 같은 두 번째, 자동차 기준에 대해 말씀을 드릴게요. 앞선 영상에서 우리는 기초생활보장제도에서의 자동차 기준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자동차 기준은 기초생활보장과 거의 흡사하니 관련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는데 딱 한 가지 조금 더 완화되어 있는 점이 있습니다. 기초생활보장제도에서 일반 재산으로 환산되는 자동차 기준인 1600cc 미만 연식이 10년 넘은 승용 자동차가 이 차본 사업에서는 배기량 기준이 2000cc라는 점입니다. 차본 사업에서는 2000cc 미만 연식이 10년 넘은 승용 자동차는 일반 재산으로 환산됩니다. 세세한 설명이 필요할 것 같은 마지막 조사 방법 및 보장에 대해 말씀을 드릴게요. 차본 사업은 기초생활보장제도에서 적용하고 있는 별도 가구 보장을 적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하여 등본상 가구원 모두가 소득재산 조사 대상이 되며 기준이 되면 혜택을 받는 대상은 가구원 중 만성질환자, 희귀난치성 및 중증질환자, 18세 미만 아동이 혜택을 받게 됩니다.
부양의무자 조사도 혜택을 받는 대상자 입장에서의 직계 일촌과 그 배우자에게만 이루어집니다. 예를 들어 가구의 18세 미만 아이를 차본 신청한다고 하면 같이 살지 않는 할머니, 할아버지, 이모, 삼촌 등은 부양의무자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해당 내용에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이나 공식 카페에 남겨주시면 성실히 답변 달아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차상위 제도 중에서 가장 만족도가 높은 차상위 본인 부담 경감 대상자 지원 사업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복지브로TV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복지 채널의 필수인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국민 모두가 복지를 쉽게 이해하는 그날까지 복지브로TV는 계속됩니다.